네, 안녕하세요. 크리미입니다. 오늘은 액체괴물 만들기 할 건데 물액괴 만들기요. <clears throat> 네. 출처는 아이스마카롱님이니까 만드실 때 출처 꼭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부족한 것 같아서 물을 좀 담아왔어요. 일단 여기에서 조금만 더 넣고 아니야, 그냥 얘로 하자. 많이 먼저 만들어 놓으려고요. 아이폼을 이렇게 우려내주세요. 꼭 안 녹이셔도 되는데 녹이고 싶으신 분은 녹이셔도 돼요. 저는 옛날에 녹였었는데 이제 너무 이게 힘들더라고요. 녹이고 알갱이 빼는 게. 그래서 아이스마카롱님은 <clears throat> 아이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이스마카롱님은 하비 볼클레이로 하셨던데, 네, 저는 그냥 아이폼으로 하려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하비 볼클레이도 된다는 거고, 네, 풀은, 좋은 풀은, 아니, 풀은, 물풀은 좋은 풀만 안 돼요. 제가 뭐지? 진짜 죄송합니다. 물풀 있잖아요. 물풀로 좋은 풀로 만드는 거 보시고 싶은 분 말씀드리면 좋은 풀로 만들 건데 물감으로 만드는 거랑 아이클레이로 만드는 거랑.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남동생이 와서 진짜 죄송합니다. 일단 이제 아이폼물을 섞을 통에 넣어주시고요. 저는 한 이 정도 넣어주시고 아무스 물풀을 넣어주세요. 잠시만요. 아, 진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계속 방 아빠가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네, 이렇게 넣어주셨다면 거품이 날 거예요. 정상이고요, 이게. 소다를 넣어줍니다. 한 꼬집 해서.
아이클레이가 없어도 아이폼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점토는. 아이폼만 있으면 다 되니까. 네. 소다가 계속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네. 아이고. 이렇게 소다가 뭉칠 거예요. 그래서 섞을 이렇게 묶고 얘를 이렇게 으깨시면서 섞어주세요. <clears throat> 네, 계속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거품이 나야 돼요. 너무 많이 나면 망친 거고 적당히 나야 돼요. 이게 완전 부글부글 거리면서 막 하얀 색깔 거품이 막 이렇게 많이 올라오신다면 그거는 네, 이 정도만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 정도? 이 정도보다 훨씬 조금 더 많으셔도 되는데 이게 위가 전체가 다 거품으로 되면 망친 거거든요. 네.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그럴 때마다 망쳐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이렇게 거품 난 이유가 물풀이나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러니까 아이폰 물을 좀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 거품이 많으신 분은. 근데 그래도 안 되면 완전 망친 거고요. 지금 좀 약간씩 뭉치네요. 이런 식으로 액기가 된 후로 이렇게 섞어서 오겠습니다. 네, 저는 뭉치네요. <clears throat> 거품이 많이 전 조금 일어나는데 약간 망친 것처럼 일어나는데 계속 섞어주니까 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물액기처럼 됐네요. 파란색이 원래 물액기처럼 되나? 제 동생도 파란색을 만들었는데 완전 물액기가 됐거든요. 아이폰으로 만들었는데.
많이 섞을수록 좋은 액기가 된답니다. 응? 이게 뭐지? 완전 물액기가 되는데? 수딩제를 안 넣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 액기가 됐어요. 봐보세요. 이렇게. 제가 위로 한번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거 보는 것만 잠깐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초점 잘 안 맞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 이래 안 맞는지. 이런 식으로 되고 손에는 하나도 안 묻고요. 지갑에 조금 묻어요. 물기 같은 것이. 네? 수딩제를 안 넣어도 될 것 같네요, 저는. 이 상태 물액계에서 수딩제를 넣으면 완전 물이 되기 때문에 네, 잠시만요. 많이 섞으면 좀 약간 액괴처럼 되기도 할 것 같고. 일단 확실한 건 지금은 액체 괴물이 액괴예요. 물액괴. 네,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어느덧 지금 거의 8분이 돼가고 있어요. 진짜 물액괴죠? 원래 아이폼으로 완성된 액괴는 원래 이렇지 않잖아요. 되게 탱글탱글한데 얘는 지금 약간 투명하면서도 네, 약간 투명하고 물액괴네요. 수딩제를 안 넣어도 될 듯.
완전 무르기가 됐어요. 손에는 하나도 안 묻어요. 계속 섞어도 계속 물에 깨네요. 되게 비율이 잘 된 것 같아요. 제 여동생도 블루피치님인데 물에깨처럼 됐어요, 얘도. 이거 한번 제 여동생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약간 굳어서 이런 식으로 된 거, 굳은 게 이 정도예요. 아이폼으로 만든 건데 2층에 깬 이거 출처 전데 이거는 전혀 다른 방법이고요. 2층 액괴 만들기인데 이게 아래층이에요. 위층은 만능 점토인데 제 여동생이 별로 안 좋다고 버렸어요. 점토는 싫다면서. 네. 이거 강신 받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색깔이 정말 정말 예쁘네요. 색깔도 예쁘고. 손은 진짜 하나 없는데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왜 이게 물에 끼는 건가? 어떤 비율로 했길래 내가. <laughs> 한번 풍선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대가 있으면. 빨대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크리미의 물액게 만들기였습니다. 액괴처럼 되시면 수증기를 넣어주시면 돼요. 물액게 됐는데 수증기 되면 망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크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